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끼용 팩토리입니다. 저는 이번에 3 곱하기 3도 아니고 스큐브도 아니고 미러 큐브도 아니고 5 곱하기 5도 아니고 바로 2 곱하기 2를 맞춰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 2 곱하기 맞추는 방법은 세 가지 공식만 있으면, 아니, 네 가지 공식만 있으면 됩니다. 바로 맞춰보시죠. 한 면 맞춰줍니다. 하얀색 한 면. 맞추실 때 여기가 파란색이면 여기도 파란색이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파란색이 여기 있죠? 그러면 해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줍니다. 만약에 돌렸는데 이렇게 파란색이 여기로 가있다, 여기로 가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럴 때는 그냥 내려주시고 돌려주시래요. 이렇게 해주시면 얘가 맞습니다. 반복해서 똑같이 해줍니다. 이거는 맞추려는데 공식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맞춰줬으면 2단계 공식하고 1단계 공식은 한 번에 한 거예요. 2단계 공식은 여기, 여기 이렇게 맞추는 건데 한 번에 다 한 거라서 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렇게 돼 있으면 이 공식 써줍니다. 만약에 여기 한 개, 이 노란색 없고 여기 한 개만 있으시면 그냥 지켜보세요. 지켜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돼 있으면 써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이 방향 맞아있는 면이 이 방향 보게 해주고 이렇게 해줍니다. 똑같이 나왔죠? 반복해줍니다. 똑같은 거를 반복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맞춰집니다. 언젠가는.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이걸 써줍니다. 앞에 돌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트위스트 써준 다음에 앞으로 해줍니다. 맞거든요. 한 번 더. 이렇게 계속 반복해주시다 보면 오른쪽에는 이렇게 주황색 맞아, 아니, 노란색 맞아진 거, 왼쪽에는 이렇게 앞 연 보고 있는 이 노란색 맞춰집니다. 이럴 때는 앞으로 돌리고 트위스트 해주시고 앞으로 돌려주시면 노란색은 다 맞춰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모서리만 바꾸면 되는데 지금 저는 아무것도 안 맞아있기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아무것도 안 맞으신 분들은 이 공식 써주세요.
한 번, 오른쪽 올리고 한 번, 두 번 올리고 내려주고 한 번 돌려주고 한 번 해주고 한 번, 두 번, 한 번 올리고 한 번, 두 번 이렇게 한 번 돌려주고 내려주고 내려주고 내려주시면 맞춰 이렇게 노란색 가만히 있는데 여기 파란색하고 지금 이렇게 정리를 했죠? 그럼 파란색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갖다 줍니다. 이럴 때 여기서 이 공식 이렇게 해주시면 다 맞춰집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방금 전에 한 공식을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거 다 파란색 다 맞췄잖아요. 여기 네 부분이 다 맞춰져 있는 부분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다 여기 다 맞춰졌으면 이게 왼쪽에 보고 바로 옆면을 이걸 써주면 약간 똑같이 한번 올리고 한 번, 두 번 내려주시고 한 번 돌려주고 올려줍니다. 그리고 한 번, 두 번, 그리고 한 번 올려주고 시계 내려주고 이렇게 해주고 내려주시면 다 맞춰집니다. 2 곱하기 2는 이 3 곱하기 3이랑 공식 3이랑 별로 안 어렵기 때문에 많이 연습하면 잘할 수 있습니다. 좀 저는 이만으로 2 곱하기 2 solving을 마쳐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뵈고 다음에는 미러큐브 맞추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